스타트업 요람, 판교테크노밸리 파헤치기. 시작은 강남 대체. 판교 테크노밸리는 서울 강남 테헤란밸리 기업과 인력을 흡수하면서 성장했다. 당시 테헤란밸리의 벤처 기업들이 모이면서 공간 부족과 비싼 임대료가 문제점으로 떠올랐다. 대표 혁신 클러스터로 경기도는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해 테헤란밸리와 같은 백만 평 규모 혁신 클러스터 구축을 진행했다. 정부와 협의 과정에서 제일 판교 테크노밸리가 이십만 평으로 줄어들자 제이, 제삼 판교 테크노밸리를 추진했다. 강남 인접성이 성공 요인. 판교의 성공 요인으로는 서울 강남과의 인접성, 관리 방식을 꼽는다. 대중교통으로 이십 분 안팎이면 오갈 수 있다. 포화 상태인 강남에서 탈출해 값싼 임대료로 사무실을 쓰고 강남과 비슷한 문화시설을 누릴 수 있게 했다. 업종 통일 과제로 클러스터 내용지 구역을 세분화해 그에 맞는 기업과 업종이 들어오도록 했다. 초청 연구용지, 일반 연구용지, 연구지원용지, 주차장 용지로 나눠 기업이 연구지역으로 들어가면 혜택을 줬다. 파스퇴르 연구소의 경우 초청 연구용지에 들어오면서 용지를 무상으로 주고 건물 구축은 일부 부담했다. 사 차 산업혁명 중심 도약. 일반 산단은 업종을 정해도 특정 업종으로 정하기 쉽지 않다. 판교는 처음부터 정보통신기술 및 ICT 융, 복합산업으로만 한정했다. 여기에 십 년 전매 제한, 이십 년 업종 제한을 뒀다. 치밀한 계획으로 건설된 판교는 기업들이 앞다퉈 들어오고 싶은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 클러스터가 됐다. 제이 밸리 구축, 미래 준비 완비. 제일 판교 테크노밸리는 이제 포화 상태에 근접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경기도는 제이, 제삼 판교로 확장을 계획한다. 올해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가 완공을 앞두고 있다. 제삼 판교까지 완공되면 제일 판교에서 부족했던 주거, 문화 공간이 충족될 것으로 보인다.